여기 한 영국의 BBC 기자가 있었습니다. 아시아에 대해 모든 걸 안다고 자부했던 사람이었죠. 하지만 한국 땅을 밟는 순간 그녀는 자신이 얼마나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는지 깨달았다고 하는데요. 왜 전 세계가 지금 한국에 주목하고 있는지, 그리고 왜 한국의 공항과 지하철, 거리가 그의 시선을 빼앗았는지 궁금해지지 않으시나요? 사람들이 밤늦게까지 거리를 자유롭게 거닐며 로봇이 커피를 내리고 지하철이 예술관이 되는 나라. 이 기자는 자신이 틀렸다는 걸 인정하는 순간 한국이 보여주는 미래의 진짜 얼굴을 마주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대체 한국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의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레오니드 애시크로프트입니다. 런던 BBC에서 일하고 있어요. 여러 나라를 다니며 다큐멘터리를 만드는 게 제 일이죠. 아시아에 대해서는 모든 걸 안다고 생각했습니다. 완전히 틀렸더군요. 회색 사무용 의자에 3시간째 앉아 있었어요. 창문에 빗방울이 톡톡 떨어지고 있었죠. 런던은 늘 그렇듯 춥고 습했습니다. 그때 상사가 환한 미소를 지으며 제 책상으로 걸어왔어요. 레오니드, 다음 주에 서울로 가는 거야. 서울. 한국말이에요. 저는 신음식을 먹은 것처럼 얼굴을 찌푸렸습니다. 막 도쿄에서 돌아온 참이었거든요. 일본은 정말 놀라웠어요. 기차는 완벽했고 거리는 깨끗했죠. 사람들은 예의 바르더군요. 모든 게 정확하게 돌아갔습니다. 일본이 아시아 최고의 나라라고 생각했어요. 한국은 그냥 일본을 따라 하려는 나라 정도로 여겼죠. 한국을 뉴스에서 본 적이 있었어요. 어수선해 보였습니다. 위험해 보였죠. 아무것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곳 같았어요. 한국 사람들은 항상 화가 나서 소리를 지르는 줄 알았습니다. 한국 음식은 너무 맵다고 생각했죠. 한국 도시들은 더럽고 복잡할 거라고 여겼어요. 이 모든 게 틀렸답니다. 하지만 그땐 몰랐죠. 왜 한국인가요? 상사에게 물었어요. 일본이 훨씬 낫잖아요. 일본에 진짜 기술이 있고 진짜 문화가 있는데요. 상사는 고개를 저었어요. 저에게 실망한 표정이었죠. 레오니드, 직접 서울을 봐야 해. 다 안다고 생각하지 말고. 한국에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런던에 머물고 싶었어요. 이미 좋아하는 곳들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만들고 싶었죠. 하지만 상사는 상사였습니다. BBC 시청자들이 한국에 대해 알고 싶어 했어요. 한국 음악이 인기였죠. 한국 영화들이 상을 받고 있었습니다. 한국 음식이 모든 도시에 있더군요. 여전히 사람들이 왜 한국에 관심을 갖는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날 밤 짐을 쌌습니다. 카메라와 공책, 두꺼운 겨울 코트를 넣었죠. 한국은 춥고 불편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음식은 제게 탈이 날 거라고 여겼습니다. 사람들은 제가 외국인이라고 무례하게 굴 거라고 생각했죠. 이것도 모두 틀렸답니다. 다음 날 아침 택시를 타고 공항으로 갔어요. 런던은 회색빛이었고 지쳐 보였습니다. 건물들은 오래되었고 거리는 더러웠죠. 사람들은 고개를 숙이고 빨리 걸었어요. 아무도 웃지 않았습니다. 런던에서는 당연한 일이었죠. 제가 익숙한 모습이었어요. 한국은 런던보다 더 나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더 회색빛이고 더 더럽고 더 슬플 거라고 여겼죠. 지금 생각해보면 부끄러울 정도로 틀렸어요. 비행기에서 노트북으로 한국에 대해 읽었습니다. 인터넷에서는 한국이 빠른 인터넷이 있다고 했어요. 높은 건물들이 있다고 했죠. 지하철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믿지 않았어요. 인터넷이 거짓말을 한다고 생각했죠. 한국이 그냥 현대적인 척하고 있다고 여겼습니다. 비행기 창밖을 내다봤어요. 여러 나라들 위를 날고 있었죠. 높은 하늘에서 산과 강과 도시들을 봤습니다. 모든 게 작고 멀어 보였어요. 한국은 가까이서 보면 어떨까 궁금했죠. 제 다큐멘터리를 생각했습니다. 일본이 여전히 한국보다 낫다는 걸 보여주려고 했어요. 한국이 그냥 일본을 따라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려고 했죠. 한국이 사람들이 말하는 것만큼 특별하지 않다는 걸 보여주려고 했습니다. 거짓말로 가득한 다큐멘터리를 만들려고 했던 거예요. 그게 거짓말인지 몰랐을 뿐이죠. 비행기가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한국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아래쪽에 불빛들이 보였죠. 검은 천에 뿌려진 별들 같았어요. 정말 많은 불빛들이었습니다. 너무 밝았죠. 어둠 속에서 아름다운 무늬를 만들고 있었어요. 비행기 창문에 얼굴을 바짝 댔습니다. 불빛들이 어디에나 있었어요. 끝없이 이어지고 있었죠. 가난한 나라 같지 않았어요. 다른 곳을 따라하는 나라 같지 않았습니다. 완전히 다른 무언가 같았어요. 심장이 빨리 뛰기 시작했어요. 제가 한국에 대해 틀렸을지도 모르겠더군요. 한국이 제가 생각했던 곳이 아닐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비행기가 땅에 닿았습니다. 한국에 도착했어요. 제 인생 최대의 교훈을 배우려고 하고 있었죠. 한국이 일본의 그림자가 아니라는 걸 발견하려고 했습니다. 한국은 그 자체로 밝은 빛이었어요. 한 번도 이해하지 못했던 나라와 사랑에 빠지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충격은 공항에서 바로 시작되었어요. 비행기에서 내려 인천공항으로 걸어갔어요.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손으로 입을 다물어야 했죠.
예상했던 것과 전혀 달랐어요. 한국이 이런 모습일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공항이 엄청나게 컸어요. 천장이 너무 높아서 목을 뒤로 젖혀야 꼭대기가 보였죠. 거대한 창문으로 햇빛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모든 게 하얗고 깨끗하고 밝았어요. 유리와 빛으로 만든 궁전 같더군요. 세계 여러 공항을 다녀봤거든요. 런던 공항은 오래되고 어두웠어요. 뉴욕 공항은 붐비고 시끄러웠죠. 파리 공항은 오래된 커피 냄새가 났습니다. 하지만 이 한국 공항은 달랐어요. 아름다웠답니다. 무거운 가방을 들고 그 자리에 서서 바라봤어요. 사람들이 제 곁을 지나갔지만 아무도 밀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소리를 지르지 않았어요. 모두가 조용하고 부드럽게 움직였죠. 발레 무용수들 같았습니다. 한국 공항은 어수선하고 헷갈릴 거라고 생각했어요. 긴 줄이 있고 화난 사람들이 있을 거라고 여겼죠. 모든 게 고장 나거나 더러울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모든 게 틀렸답니다. 표지판을 따라 출입국 심사대로 갔어요. 한국어와 영어로 된 표지판이었습니다. 영어가 완벽했어요. 모든 단어가 정확하게 쓰여 있었죠. 안내도 명확하고 따라가기 쉬웠습니다. 한 번도 길을 잃지 않았어요. 그때 제 걸음을 멈추게 한 광경을 봤습니다. 사람 대신 카메라가 달린 기계들이 여권을 확인하고 있더군요. 이런 건 처음 봤어요. 기계 앞으로 걸어갔습니다. 기계가 카메라 눈으로 제 얼굴을 봤어요. 화면에 제 사진과 이름이 떠올랐죠. 완벽한 영어로 음성이 나왔습니다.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애시크로프트 씨. 어떻게 제 이름을 알았을까요? 어떻게 이렇게 빨리 제 얼굴을 알아봤을까요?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볼 법한 일이었어요. 다른 여행자들을 둘러봤습니다. 모두 이 기계들을 사용하고 있었죠. 모든 게 완벽하게 작동했어요. 아무도 문제를 겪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긴 줄에서 기다리지 않았어요. 런던에서는 항상 출입국 심사에서 긴 줄을 서야 했어요. 심사관들은 종종 까칠했죠. 때로는 컴퓨터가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기 한국에서는 모든 게 빠르고 쉽고 친절했어요. 수화물 찾는 곳으로 걸어갔습니다. 바닥이 너무 반질반질해서 제 모습이 비쳤어요. 벽에는 아름다운 예술품들이 걸려 있었죠. 어디서 나오는지 모를 스피커에서 부드러운 음악이 흘러나왔습니다. 제가 만든 모든 다큐멘터리를 생각했어요. 50개국의 공항을 다녀봤거든요. 어디도 이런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어디도 이런 느낌이 아니었어요. 그때 안내방송이 들렸습니다. 한국어가 먼저, 그 다음 영어, 중국어, 일본어 순이었어요.
영어 안내원은 런던 사람 같은 목소리였죠. 말이 명확하고 이해하기 쉬웠습니다. 중요한 걸 깨달았어요. 한국은 외국인 방문객들을 배려했습니다. 한국은 다른 나라 사람들이 환영받는다고 느끼길 원했어요. 한국은 모든 사람이 즐길 수 있도록 이 아름다운 공항을 만들었답니다. 제 짐이 언제 나올지 알려주는 큰 화면을 찾았어요. 7번 컨베이어 벨트 4분 후 도착이라고 나와 있었죠. 7번으로 가서 기다렸습니다. 정확히 4분 후에 컨베이어 벨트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제 검은 여행 가방이 제일 먼저 나왔습니다. 런던에서는 때로 짐을 1시간씩 기다려야 했어요. 때로는 짐이 분실되기도 했죠. 때로는 화면에 잘못된 정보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모든 게 정확한 시간에 일어났어요. 여행 가방을 들고 출구로 걸어갔습니다. 가족들이 친척들을 만나며 환하게 웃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모습이 보였어요. 택시 기사들이 승객 이름이 적힌 팻말을 들고 있었죠. 공항 직원들이 노인분들의 짐을 도와드리고 있더군요. 모든 사람이 친절했어요. 모든 사람이 도움이 되고자 했죠. 모든 사람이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밖으로 나가 한국의 공기를 마셨어요. 신선하고 깨끗했습니다. 하늘은 파랗고 하얀 구름이 떠 있었어요. 공항 주변 곳곳에 나무들이 자라고 있었죠. 공항이 아니라 공원 같았습니다. 한국에 온 지 겨우 1시간이었어요. 하지만 이미 중요한 걸 알았습니다. 한국에 대한 제 생각이 완전히 틀렸다는 걸 말이에요. 한국은 어수선하고 위험한 곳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은 정돈되고 아름답고 환영하는 곳이었답니다. 잘못된 생각을 했다는 게 부끄러웠어요. 하지만 동시에 흥미진진했습니다. 한국의 공항이 이렇게 놀랍다면 나머지 나라는 어떨까요? 곧 알게 될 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답은 서울 시내로 향하는 지하철에서 찾게 되었어요. 다음 날 아침 서울 지하철역 입구에 서 있었어요. 손에 작은 플라스틱 카드를 들고 있었죠. 티머니 카드라고 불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냥 단순한 기차표라고 생각했어요. 또 틀렸답니다. 계단을 내려가 지하로 들어갔습니다. 눈이 크게 떠졌어요. 이전에 본 어떤 지하철과도 달랐죠. 벽이 다채로운 예술 작품들로 덮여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그림과 벽화들이 곳곳에 있었어요. 천장에는 밝은 조명이 있어서 모든 게 쾌활하고 깨끗해 보였죠. 바닥이 너무 깨끗해서 그 위에서 아침을 먹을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런던 지하철을 생각했어요. 어둡고 더러웠죠. 벽에는 낙서와 얼룩이 있었습니다.
오래된 양말과 젖은 신문지 냄새가 났어요. 때로는 쥐들이 뛰어다니기도 했죠. 하지만 서울 지하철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티머니 카드를 기계에 찍었어요. 삐 소리가 나며 게이트를 통과시켜줬습니다. 모든 게 너무 쉬웠어요. 런던에서는 버스와 기차에 각각 다른 티켓이 필요했죠. 하지만 이 작은 카드 하나로 서울의 모든 교통수단을 이용할 수 있었답니다. 플랫폼으로 걸어가서 디지털 화면을 봤어요. 다음 기차가 언제 도착할지 정확히 보여줬죠. 다음 열차 2분 15초 후라고 나와 있었습니다. 시계를 보고 기다렸어요. 정확히 2분 15초 후 조용한 쎄액 소리가 들렸습니다. 기차가 나타나서 제 앞에 완벽하게 멈췄어요. 문이 부드러운 딩소리와 함께 열렸죠. 기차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놀라웠어요. 좌석은 편안하고 깨끗했죠. 공기는 신선하고 시원했습니다. 부드러운 음악이 조용히 흘러나왔어요. 디지털 화면에는 노선도와 다음 정거장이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앉아서 주변을 둘러봤어요. 기차 안 사람들은 책을 읽거나 휴대폰을 보고 있었죠. 아무도 큰 소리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냄새나는 음식을 먹지 않았어요. 아무도 무례하거나 난폭하지 않았습니다. 기차가 출발했어요. 너무 부드럽고 조용해서 움직이는 걸 거의 느낄 수 없었죠. 창문을 통해 다른 선로의 기차를 봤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래로 또 다른 기차를 봤어요. 서울은 지하에서 여러 층으로 기차가 운행되고 있더군요. 놀라운 걸 깨달았습니다. 서울은 일반 도시 아래에 완전한 도시를 만들어 놓았어요. 지하철역 안에 상점과 식당, 심지어 미술관까지 있었죠. 사람들이 원한다면 지하에서만 살 수도 있을 정도였습니다. 각 역에서 기차는 정확히 적절한 시간만큼 멈췄어요. 사람들은 빠르고 정중하게 내렸죠. 새로운 사람들이 밀거나 떠밀지 않고 탔습니다. 문이 닫히고 다음 역으로 계속 갔어요. 지나가는 역들을 세어봤습니다. 각 역마다 다르고 아름다웠어요. 분수가 있는 곳도 있었죠. 지하에서 진짜 식물이 자라는 정원이 있는 곳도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음악을 연주하는 음악가들이 있는 곳도 있었어요. 강남역에 도착했을 때 내려서 구경했습니다. 지하 공간이 엄청나게 넓었어요. 제가 가본 어떤 쇼핑몰보다 컸죠. 맛있는 한국 음식을 파는 식당들이 있었습니다. 서점과 옷가게, 커피숍들이 있었어요. 지하 통로를 30분 동안 걸어 다녔어요. 한 번도 밖으로 나갈 필요가 없었죠. 완전히 지하로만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게 깨끗하고 밝은 통로로 연결되어 있었어요. 커피숍을 찾아서 티머니 카드로 음료를 샀습니다.
기차를 타게 해준 그 카드로 커피도 살 수 있었죠. 작은 테이블에 앉아서 지나가는 사람들을 봤어요. 모든 사람이 행복하고 평온해 보였습니다. 가족들이 함께 쇼핑하고 있었어요. 학생들이 테이블에서 공부하고 있었죠. 직장인들이 출근 전에 커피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깊은 지하에 있는데도 쾌활하고 활기찼어요. 제 다큐멘터리를 생각했습니다. 한국이 다른 나라들보다 뒤처져 있다는 걸 보여주려고 했었죠. 하지만 서울의 지하철 시스템은 런던, 뉴욕, 도쿄에서 본 어떤 것보다 발전되어 있었습니다. 카메라를 꺼내서 촬영을 시작했어요. 한국의 지하도시가 얼마나 놀라운지 세상에 보여주고 싶었죠. 한국이 다른 나라를 따라하지 않는다는 걸 배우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모든 사람의 삶을 더 좋게 만드는 놀라운 해결책을 스스로 만들어내고 있었어요. 고집스러운 기자였던 제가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대신 호기심 많은 탐험가가 되어가고 있었답니다. 그리고 지상으로 올라와 서울 거리를 걷기 시작했을 때 더 놀라운 발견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때 눈을 비비게 만드는 광경을 봤습니다. 작은 로봇이 음식 가방을 들고 인도를 굴러가고 있었죠. 바퀴가 달린 친근한 애완동물 같았습니다. 카메라를 들고 로봇을 따라갔어요. 로봇은 식당 앞에서 멈춰서서 부드럽게 삐 소리를 냈죠. 한 여성이 나와서 음식 가방을 받았습니다. 개를 쓰다듬듯 로봇의 머리를 쓰다듬어 줬어요. 로봇은 다시 삐 소리를 내고 다음 배달지로 굴러갔습니다. 이런 건 처음 봤어요. 런던에서는 사람들이 자전거나 오토바이로 음식을 배달했죠. 하지만 한국에서는 로봇이 일상적인 일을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커피숍에 들어갔는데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어요. 카운터 뒤에 사람이 없었죠. 대신 무용수처럼 움직이는 로봇팔이 있었습니다. 커피를 만들고 있더군요. 화면의 버튼을 눌러서 음료를 주문했어요. 로봇팔이 즉시 작업을 시작했죠. 커피 원두를 갈고 우유를 데우고 모든 걸 완벽한 컵에 부어 넣었습니다. 로봇의 움직임이 너무 부드러워서 발레를 추는 것 같았어요. 커피가 준비되자 또 다른 작은 로봇이 제 테이블로 가져다 줬습니다. 커피 맛은 런던의 대부분 커피숍보다 훨씬 좋았어요. 로봇이 만든 커피를 마시고 있었는데 정말 맛있었답니다. 놀라운 걸 깨달았어요. 한국은 로봇으로 사람을 대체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한국은 로봇으로 사람들이 일을 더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었어요. 로봇이 단순한 작업을 처리해서 사람들이 더 중요한 일에 집중할 수 있게 해줬죠.
해가 지기 시작하자 호텔로 돌아갈 준비를 했습니다. 런던에서는 항상 어두워지면 집에 갔어요. 밤이 되면 거리가 위험해졌거든요. 하지만 한국인 가이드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진짜 서울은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라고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늦은 시간까지 밖에 있는 게 걱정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를 믿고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기로 했어요. 어둠이 내리자 서울이 빛의 원더랜드로 변했습니다. 모든 건물이 화려한 네온사인으로 덮여 있었어요. 핑크, 블루, 그린, 골드 조명이 도시 전체를 무지개처럼 빛나게 만들었죠. 하지만 가장 놀라운 건 조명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이었어요. 자정이 넘었는데도 여성들이 혼자 거리를 걸어 다니는 걸 봤어요. 쇼핑을 하고 포장마차에서 음식을 먹고 전화 통화를 하고 있었죠. 완전히 안전하고 행복해 보였습니다. 런던에서는 여성들이 밤에 혼자 다니지 않았어요. 너무 위험했거든요. 하지만 서울에서는 거리가 안전하게 즐기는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할머니들이 한국 전과 떡을 파는 야시장을 지나갔어요. 휴대폰으로 코드를 스캔해서 음식값을 냈죠. 현금이 필요 없었습니다. 한국의 가장 나이 많은 분들도 현대 기술을 사용하고 있었답니다. 밤 11시에 공원에서 피크닉을 하는 가족들을 봤어요. 부모님들이 담요에 앉아 한국 치킨을 먹는 동안 아이들이 놀고 있었죠. 모든 사람이 편안하고 평화로워 보였습니다. 카메라로 모든 걸 촬영했어요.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죠. 도시가 밤에 활기차고 흥미진진하면서도 완전히 안전할 수 있다는 걸 말이에요. 직원이 없는 편의점들을 지나갔습니다. 모든 게 자동화되어 있었어요. 사람들이 들어가서 필요한 물건을 가져가고 휴대폰으로 결제했죠. 아무도 물건을 훔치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뭔가를 부수지 않았어요. 모든 사람이 정직하고 예의 바르더군요. 새벽 1시에도 여전히 서울을 걸어다니고 있었어요. 거리는 여전히 붐볐지만 모든 사람이 조용하고 정중했습니다. 사람들이 시끄럽거나 무례하지 않게 즐기고 있었어요. 새벽 1시에 런던을 생각했습니다. 대부분의 곳이 문을 닫았어요. 경찰차와 술 취한 사람들을 제외하면 거리가 비어 있었죠. 하지만 서울은 한밤중에도 살아있고 환영하는 느낌이었습니다. 한국이 마법 같은 무언가를 만들어냈다는 걸 깨달았어요. 사람들이 서로를 신뢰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었죠. 기술이 모든 사람을 도와주는 사회를 만들었습니다. 밤이 안전하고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었어요. 이 놀라운 나라와 사랑에 빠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새 한국에서의 마지막 밤이 다가왔어요.
떠나기 전에 제 마음을 정리해야 할 시간이었습니다. 서울에서의 마지막 밤, 한강가에 앉아 도시의 불빛이 물 위에서 반짝이는 걸 봤어요. 처음 도착했을 때와 완전히 달라진 마음을 느꼈습니다. 모든 게 틀렸더군요. 한국은 일본의 그림자가 아니었어요. 한국은 위험하고 어수선한 곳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은 제가 가본 나라 중 가장 놀라운 곳이었어요. 밤의 강이 아름다웠습니다. 밤 11시가 다 되어가는데도 가족들이 잔디에서 피크닉을 하고 있었어요. 부모님들이 한국 바비큐를 나누어 먹는 동안 아이들이 웃고 놀고 있었죠. 모든 사람이 행복하고 안전해 보였습니다. 노트북을 열고 다큐멘터리 작업을 시작했어요. 서울에서 일주일 동안 촬영한 모든 영상을 봤습니다. 커피를 만드는 로봇, 완벽한 지하철 시스템, 자정에 안전하게 걸어다니는 여성들, 곳곳에 있는 도움이 되는 기술들. 중요한 걸 깨달았습니다. 일본이 더 낫다는 걸 보여주는 다큐멘터리를 만들러 한국에 왔었어요. 하지만 대신 한국이 자신만의 놀라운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걸 발견했죠. 휴대폰이 울렸어요. 런던에서 상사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한국 다큐멘터리는 어떻게 되어가? 거기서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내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반짝이는 강과 주변의 행복한 가족들을 바라봤어요. 상사님, 이건 그냥 다큐멘터리가 아니에요. 이건 내일의 이야기입니다. 한국은 세상의 미래가 어떤 모습일 수 있는지 보여주고 있어요. 밤새 영상을 편집했습니다. 사람들에게 한국의 진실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로봇이 사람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돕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죠. 안전한 거리와 친절한 사람들, 놀라운 기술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다큐멘터리 제목을 서울 내일의 도시로 정했어요. 한국 시간으로 오전 6시에 BBC로 보냈습니다. 2시간 후 휴대폰이 울리기 시작했어요. 메시지들이 쏟아졌죠. 런던 사람들이 제 다큐멘터리를 텔레비전에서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소셜미디어가 댓글들로 폭발하고 있었어요. 영상은 실시간 1위를 하고 있었죠. 한국이 이렇게 발전된 줄 몰랐어. 서울이 꿈의 도시 같아. 지금 당장 한국에 가고 싶어. 제 다큐멘터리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처음으로 한국의 진실을 알게 되고 있었어요. 떠나기 아쉽지만 한국의 이야기를 나누게 된 설렘으로 공항으로 갔어요. 보안 검색대에서 한국인 어르신 한 분이 저를 알아봤습니다. 우리 아름다운 나라를 세상에 보여주셔서 고맙습니다. 라고 영어로 말씀하셨어요. 그분의 눈에 기쁨의 눈물이 가득했습니다. 자랑스러우면서도 겸손해졌어요. 자신이 틀렸다는 걸 인정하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발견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걸 배웠답니다.
런던으로 돌아가는 비행기에서 다짐했습니다. 한국에 여러 번 다시 올 거예요. 다른 기자들을 데려와서 제가 본 것을 보여줄 거라고 했죠. 세상이 한국이 누구를 따라하는 게 아니라 미래를 이끌어가고 있다는 걸 알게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6개월 후 제 다큐멘터리가 국제 다큐멘터리 상을 받았어요. 런던에서 열린 시상식에서 황금 트로피를 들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상은 한국과 그 나라의 훌륭한 사람들 것입니다. 그들이 새로운 가능성에 마음과 생각을 열었을 때 가장 놀라운 발견이 일어난다는 걸 가르쳐 주었어요. 청중들이 오랫동안 박수를 쳤습니다. 하지만 진짜 승리는 상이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진짜 승리는 전 세계 수백만 명이 이제 한국의 진실을 알게 되었다는 것이었죠. 시상식 후에 서울행 항공편을 또 예약했어요. 한국이 제 제2의 고향이 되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제 선생님이 되었어요. 서울이 새로운 눈으로 세상을 보는 법을 배운 도시가 되었습니다. 처음 인천공항에 도착했던 고집스러운 기자를 생각했어요. 그는 영원히 사라졌답니다. 그 자리에 틀릴 수 있다는 것이 현명해지는 첫걸음이라는 걸 배운 사람이 있었어요. 한국이 제게 가장 큰 선물을 주었습니다. 미래는 기술만의 것이 아니라는 걸 가르쳐 주었어요. 미래는 사람들이 서로를 돌보고 함께 협력해서 모든 사람의 삶을 더 좋게 만드는 것이라는 걸 알게 해줬죠. 제 인생을 바꾼 그 일주일을 절대 잊지 못할 거예요. 더 큰 꿈을 꾸는 법을 가르쳐준 그 나라를 절대 잊지 못할 겁니다. 한국을 절대 잊지 못할 거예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버튼 하나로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큰 감동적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